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그나로크 메모리즈라는 게임이 이제 폐광이라는 곳을 업데이트 했거든요. 보스 하나와 그리고 수많은 이제 필요한 제작 재료, 그 다음에 필요한 액세서리 재료 등등등 재료 등을 드랍하는 곳인데, 이곳이 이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계속 논란이 됐던 곳입니다. 물리덱은 사냥이 불가능하고 마덱은 가능하고 무슨 몇만은 되고 몇만은 안 되고 박히니 안 박히니 아주 그냥 지금까지도 회두가 됐던 곳인데요. 제가 어제는 못 가보고 제가 오늘 아침에 가봤는데, 아니네, 어제 저녁 늦게 가봤던 것 같네요. 근데 이곳이 이게 자타르 폐광인데 1층은 그냥 어찌어찌 사냥 가능해. 근데 2층, 3층은 가보지도 못했고, 2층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일단 마법덱은 잘 모르겠으나 물리덱 같은 경우에 제가 그래도 나름 노란택도 많이 맞춰주고 그 다음에 피도 캐서린 같은 경우에는 13만 되고 이래가지고 야, 그래도 버티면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뛰어들었거든요. 근데 버티면 잡을까가 아니라 버티다 죽는다가 맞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버티지도 못한다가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게 상당히 와, 난이도가 엄청나더라고요. 일단은 사냥을 좀 많이 해보신 분들에 한해서 들어보면 재료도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게 이 무과금 소과금이 과연 가능할까 싶기도 하고, 이제부터 이 메모리즈란 게임이 이제부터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부터 시작이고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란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게임을 하는데, 야, 이거는 수동은 거의 불가능하고, 아니 자동은 거의 불가능하고 수동도 와, 너무 빡시던데 한 마리 잡으면 겨우 잡을까 말까예요. 일단 한번 계속 파헤쳐 보면서 일단 득템을 한번 해봅시다.